샬롬, 캠퍼스의 부흥을 꿈꾸는 GCTC 43기 훈련생 김은구 간사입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들은 내가 대학에 들어가면 이것만은 꼭 해야지 하면서 바랬던 일이 있습니까? 그리고 지난 시간을 되돌아봤을 때 내가 바랐던 바와 다르게 일이 벌어진 적은 없으십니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 인생은 우리가 바라는 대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고 나서 그동안 간절히 바라며 원했던 일을 진행시킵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가지고 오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사울 왕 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한 후 이방인들에게 빼앗겨 기럇 여아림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었던 상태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자 천부장과 백부장들과 의논하고 이 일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계획을 선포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이 일에 동의하였고 언약궤를 가져올 준비를 합니다. 온 회중이 모였고 다윗은 사람들을 이끌고 직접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기럇 여아림으로 올라갑니다. 방치됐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와 새 수레에 실리고 온 무리가 힘을 다해 뛰놉니다. 악기를 연주하고 온 백성이 노래하는 참 감격적인 장면입니다. 언약궤가 실린 수레를 모는 사람은 웃사와 아히오였으며 언약궤는 수레에 실려서 이동합니다. 순탄하게 일이 진행되어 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수레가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른 순간 수레를 끄는 소들이 갑자기 뛰기 시작합니다. 순간 덜컹이는 수레에 함께 흔들리는 언약궤를 웃사가 만지게 됩니다. 언약궤에 손을 대는 그 순간 하나님이 웃사를 치시고 웃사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다윗과 온 이스라엘이 그토록 바라던 일이었건만 사람이 죽고 말았습니다. 언약궤를 옮기던 일이 중단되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래온 일이며 많은 사람이 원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멈춰지고 예상과는 다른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민수기 4장 15절에서 언약궤는 고핫 자손들이 메어서 이동해야 하며 옮길 시에 만지면 죽을 수 있다 명시하고 있습니다. 웃사와 아히오가 이 일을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닌 자신들의 방법대로 수레에 언약궤를 옮기는 우를 범했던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오랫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구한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간사로 훈련을 받으면서 스스로 질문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왜 아직도 캠퍼스에 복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왜 캠퍼스에 부흥이 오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질문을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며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일이라 생각될지라도 당장 그 일들을 이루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내 뜻대로 그 일들을 이루려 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효과적인 방법일지 몰라도 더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율법대로 언약궤를 옮겨야 하는 것처럼 나 중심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날마다 살아가며 주님의 임재 앞에 주님을 경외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